오늘은 눈썰매장 갈 거야.
근데
응.
햇빛에서도 눈썰매장 타도서 햇빛에서.
햇빛에서 눈썰매장 타도 돼. 눈이 있을 거야. 오늘 엄청 춥대. 따뜻하게 입고 가자.
응.
응.
왜? 응.
왜 쓰고 다니지? 뿌.
안녕.
안녕.
나겸아 안녕. 잤어? 아니네, 안 잤네.
잤어, 잤어.
아, 잤어? 가자.
가자, 가자.
얘네들 왜 이렇게 얌전해?
나도 아버지.
<laughs>
안녕.
응.
똑같네, 똑같아. 이게 뭐지?
너 해달라고.
맛있죠? 로보트야. 빨리 먹어.
너무 안녕. 너무 안녕.
에이. 어디 간다고요?
금오산.
썰매장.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도 입고 새콤새콤 핑크핑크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. 나는야 주스 될 거야. 꿀꺽. 나는야 케첩 될 거야. 찍. 나는야 춤을 출 거야. 헬. 밤에는 토마토 토마토.
토마토. 오, 잘한다.
잘한다.
나는
나는 자꾸 뚱뚱한
뚱한 주전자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보글보글 끓는
쭉 기울여 따라주세요. 빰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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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
빠빠빠 빠빠빠.
나겸아, 재밌게 타고 와. 이모 기다리고 있을게.
<laughs>
나겸이 혼자 타야 되겠는데 저거 자리는?
그러니까.
좀 큰 걸로 가져가지. 저 애기 거 아니야? 다 똑같아?
<laughs> 아.
재밌어?
자, 다음 준비 출발 가자. 고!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둘.
가자, 출발 가자. 고고.
아!
자, 출발.
가자. 아유, 가자.
맞아.
여기 있다.
나겸 여기 있어.
<laughs>
양해도 던져.
던져.
이 정도 한다면서.
자기야, 던져. <laughs> 얍. <laughs>
너무 아파. 구멍이야.
나겸 아빠 정출 전해요.
어. <laughs> 웃으면서 온다, 야.
아, 귀엽다.
아, 너무 웃음쳐서 오네.
안녕.
안녕.
안 와. <laughs> 추워. 얘들아. 안으로 들어가자.
들어가야 돼. 추워 여기 이제 낮에 저기는 여름에.
들어가자.
나 이거 보여줄래, 지금?
저
나겸이는 가봤는데. 어렸을 때 한 번도 가봤는데. 응, 아니, 저기 정글이었다고, 정글.
정글 같아?
응.
오, 신기하네.
이제 알았어. 이따 여기도 봐. 아,
<laughs>
내가 먼저 왔다. 내가 먼저.
우와, 가자 이제.
아니야.
우리 가야 돼?
어디가? 나야. 손잡고 갈까 우리?
뭐야?
왜 똥 다 쌌어?
나겸, 서준이랑 손잡고 가는 거야?
왜 똥 쌌어? 장갑은 아니.
아예 나 아니.
아니, 추워.
도망가!
손 잡아야
<laughs>
깜짝 놀랐네.
똥이잖아, 똥.
똥 아니야.
서준아, 빨리 끝까지 쫓아가.
그냥 뭐야? 아니, 아니.
손 잡아야 된대.
서준아, 나겸이는 손잡는 거 싫대. 아니야, 빨리 가.
손 한 번만 잡아주면 안 돼?
<laughs> 나겸아, 손 한 번만 잡아줘. 잘가 하고.
나겸아, 신발 벗고.
정리가 안 됐어 지금.
세상에.
안 돼가지고.
오, 안녕? 안녕.
다해, 다해.
우와, 뭐 그렇게 많이 준비했대.
재밌다.
결혼하고 나서부터 이제.
애한테 태어나니까 약간.
진짜 잘 혼자 있네.
언니 있잖아.
하는데?
모르지.
좋아하는데?
대리 얼마 안 하는데.
대리해, 대리.
아,
두 개 까는데.
한잔해.
아, 내가 안 먹어도 돼. 나 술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진이 먹어, 진이.
아,
한잔해, 한잔해.
아니면 은경이 제로 맥주도 있어.
대리 부르면 되는데.
어, 그럼 그거 줘.
내가 더 큰 거 하고 싶어가지고.
아,
<laughs> 맞다. 아, 나겸이 나눠줬어?
아니요. 집이 더 맛있게 먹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깜짝 없지 하나.
집에 있을 때랑 완전 다른데.
누구 다 해?
<laughs> 어.
똑같은데?
똑같아?
아, 근데 살이 좀 더 찐 것 같아. 다야, 코, 뭐야? 아, 나겸이가 떼줬어.
말도 잘 듣고 애들이.
맞아, 맞아. 말을 좀 알아듣고 하니까.
응.
요리사들은 좀 약간 좀 성격이 모난 사람이 많은 사람이 많아?
많아, 많아.
그 약간 세금 안 내고 막 그런 사람도 많고. 응.
아, 사장.
나은아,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?
눈, 머리, 코, 입.
오, 스고이!
아빠가 먹어버려야겠네.
그래서 많이, 저 싫어.
무릎에 있을 거야. 아니,
나은이 그 안에 코카콜라 마시달라고. 아빠한테 약속한 거 있잖아. 이리 와봐.
어떤 걸?
나은이 이리 와봐.
그게.
아빠.
진심으로 진심으로.
빠빠.
그래, 안녕.
그래, 안녕. <laughs>
나겸이 안아줘.
아이, 됐다, 됐다. <laughs> 안녕.
잘 먹고 갑니다.
잘 먹고.